안녕하세요. 영어 발음 공부하는 김영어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영어의 엄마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때까지 배운 모음들을 한번 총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우리 총 몇 개 배웠지?
여덟 개?
아홉 개.
아홉 개가.
<laughs> 자, 다 기억나나 일단. 어? 모르도 <laughs> 괜찮다. 다른 사람들 모를 거기 때문에, 모르는 사람이 많을 거기 때문에. 자, 이거 우리가 총 배운 거거든.
어.
하나씩 보면은 이 발음기호 어떻게 한다 했지?
에.
이.
이.
어. <laughs> 얼마 전에 한 건데 이거는 미소 짓듯이 이, 이.
음, 음, 음. 이. 이.
어. 너무 이 이게 아니라 이.
이.
아, 처음부터 이렇게 하고 있지 않아? 이렇게 처음부터 입을 막 벌리고 있을 필요는 없어요. 그냥 여기서 이 당겨주면서 뭔가 음도 이렇게 쭉 당겨나가는 느낌으로 이.
이. 이.
어. 자, 그럼 이 밑에 거는 <laughs> 이게 애 아니지.
에.
이도 아닌 애도 아닌 애매한 소리가 있다 이가. <laughs> 어? 에.
에.
또 옆으로 갈 필요 없다. 입에 힘 빼고. 이 발음 기호는 입에 힘 뺀 상태에서 한국어 모음 이보다 턱을 살짝 더 벌려줘서 이도 아닌 에도 아닌 애매한 소리가 난다고 했어요. 에.
에.
그렇지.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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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그 밑에 거.
에.
이거는 이 발음 기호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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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국어 모음 이제 바깥에자랑 많이 비교하는데 어머니는 턱을 작게 벌리기 때문에 어머니가 하는 애보다 좀 더 크게 벌려준다고 생각하면 된다. 보통 한국 사람들이 턱을 많이 안 벌려주기 때문에 턱을 평소보다 조금 더 벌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에.
에.
음. 입술에 힘은 빼도 되고 이게 옆으로 에 이게 아니라 그냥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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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
음. 자, 그 밑에 이거 이거 우리 애 먹은 거 이거. 아, 아 아니지. 이게 정리가 안 되는데. 어. 이거는 아, 아, 아.
그래. 어. 에. 아.
아까 했던 에에서 턱이 더 내려가서 아까지 에, 에. 이걸 한 번에 발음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에,
에.
어, 에, 어, 에, 어, 그렇지.
에. 에. 에.
어, 그걸 빠르게 한다고 생각하면 에.
에. 에.
자, 이번에는 이 발음 기호는
이렇게.
어, 이거는 으, 으, 응.
오. 오.
이거 밑에 거는
어.
더, 더 내밀어줘야 된다.
어.
아니, 아니, 아니. 요거, 요거. <laughs> 오백 원짜리.
어.
동전 안 들어가요. 동전. 어, 그렇지.
요만큼. 어.
응. 그래서 이 발음기호는 한국어 모음 우보다 턱을 살짝 더 벌려줘서 우도 아닌 으도 아닌 애매한 소리가 납니다. 어, 어. 입술 내밀어주고 안에 항상 오백 원짜리 동전 하나 들어간다고 생각하시고 어. 그 전에 했던 발음기호는 여기서 닫혀진다고 생각하고 어, 어. 음. 자, 그러면 이거 뭐 시 뒤집혀져 있는 것처럼 생긴 거. 자, 그건 이 뒤집혀진 거고.
어? 기억 안 나나? 이거 저 처음에 거의 배워가지고.
응.
어, 어.
어.
그렇지. 어, 이거 잘하네.
어.
어, 이 발음기호 잘하네. 그래서 이 발음기호는 입술 내밀어서 준 상태에서 크게 벌려준다고 했어요.
어.
어, 어, 어. 오도 아닌 아도 아닌 애매한 소리가 납니다. 어, 더 벌려주면 좋겠는데.
어.
어, 그렇지, 어머니.
어.
어, 응.
어.
그리고 마지막 이거 이 발음기호는? 자, 이 발음기호는 아, 아, 아. 한국어 아보다 턱을 좀 더 벌려준다고 생각하면 된다고 했어요. 아. 그냥 세로로만 하품하는 입 모양.
아. 아.
음.
아.
하품하는 입 모양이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했죠.
아. 아. 아.
음.
아.
음. 됐다. 자, 그럼 아까 배운 거 마지막, 마지막 단모음.
어.
그렇지. 아, 근데 너무 닫는다. 으가 아니라 으도 아닌 어도 아닌 소리가 나야 되는데 너무 으, 으 이렇게 하니까 이게 아니라 어.
어. 어.
어, 쭉.
어. 어.
음.
어.
자, 이제 하나씩 그냥 쭉쭉 해볼래? <laughs> 이게 돼야 된다니까. 그래야 다음으로 넘어가지.
한 번 더 하고 넘어가야 돼.
어?
한 번 더 하고, 더 해봐라. 한 번 더 하고.
이거를 보자마자 입모양 만들고 소리를 낼 수 있을 때까지 연습해 주셔야 돼요. 제가 먼저 해보면 이, 에, 에, 아, 어, 오, 어, 아, 에. 자, 이런 식으로 입술이 입모양이랑 소리를 정확하게 할 수 있을 때까지 계속 연습해 주셔야 돼요. 들었나?
<laughs> 천천히 다시.
이제 어, 이,
이, 이,
음, 어, 이 돼야 되는데 뭔가 어, 이 이게 아니라 그냥 폭.
이,
<laughs> 이건 길게 이, 이, 어, 이, 어, 어.
이, 이,
그 다음에는 에, 이도 아닌 에도 아닌 에, 어.
에,
그 다음에 턱을 더 벌려줘서 에, 어.
에,
그 다음에 거기에서 또 턱이 더 내려가서 에, 어.
에,
그 다음에 오변짜리 동전 어. 오변짜리 동전 더, 턱 더 벌려줘야지. 어, 어.
어,
거기서 닫혀지면서 어우, 어.
오,
그 다음에 입술 내밀어주고 길어지는 어, 어.
어,
하품하는 입 모양 아. 또 저, 자연스럽게 옆으로 벌어지는 어머니는 아 할 때 그냥 세로는 그냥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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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리고 가장 편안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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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이렇게. 자, 이렇게 보자마자 입 모양의 소리를 만들 수 있을 때까지 연습하셔야 됩니다. 알겠지?
연습하겠습니다.
음, 네.
자, 그러면 이 모음들을 다시 모음 사각도로 한번 정리를 해볼 건데요. 모음 사각도라는 거는 이제 모음을 정확하게 발음하기 위해서 알아야 되는 네 가지 얘기했었죠. 네 가지 얘기했던 거 기억나나? 기억 안 나나? 모음을 잘 발음하기 위해서 알아야 되는 네 가지. 턱을 얼마나 벌려주는지, 입 모양을 어떻게 하는지, 혀는 어디 있어야 되는지, 길게 발음하는지 짧게 발음하는지, 모음을 정확하게 발음하기 위해서 알아야 되는 이 네 가지를 알기 쉽게 사각형으로 정리한 그림인데, 이 모음 사각도를 통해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음, 음, 음.
우선 첫 번째는 턱을 얼마나 벌려주는지인데, 이 세로축을 보시면 이 세로축이 턱의 개구 정도 얼마나 벌려주는지에 대한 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위에 있을수록 턱을 덜 벌려주고 아래로 내려갈수록 턱을 많이 벌려주는 발음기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무슨 말이냐면 어머니, 여기 있는 위에 있는 이거는 턱을 적게 벌려주고 이 밑으로 내려갈수록 턱을 많이 벌려주는 거지. 저 위에 있는 발음기호랑 저 밑에 있는 발음기호랑 한번 비교해보면 바로 이거 뭐였지? E, E, 에.
이, 에,
어, 제일 밑에 있는 거는. 자, 어떤데? 턱 개구도 확실히 차이가 나지?
음, 음,
세로축은 턱을 얼마나 벌려주는지를 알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머니도 보면 내가 막 이 턱을 조금 덜 벌려주고 좀 많이 벌려주고 하면 아, 얼마나 벌려주는지 헷갈릴 수 있잖아. 이거를 보면 정리가 되는 거지. 아, 이거보단 더 벌려주는 거구나. 정리가 되는 거지. 이해가 되나?
음.
뭐 날라다니겠네. 이제 다음은 입 모양을 어떻게 하는지. 이 가로축을 보시면 오른쪽으로 갈수록 입술을 내밀어주는, 입술의 원순 정도를 나타내는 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일 왼쪽에 있으면 제일 평평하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점점 입술 내밀어져서 동그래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잘 봐요, 어머니. 제일 왼쪽에 있는 발음기호랑 오른쪽에 있는 걸 비교 한번 해보면 제일 왼쪽에 있는 아까 했던 거 이거 어머니 어떻게 하면 돼?
이, 이,
이, 어, 오른쪽에 있는, 제일 오른쪽에 있는 거 이거는 우, 응, 이, 우.
오, 오,
어떤데? 입이 쭉 째었다가 여기 우 이렇게 되지?
음, 음, 음.
오른쪽으로 갈수록 입술을 내밀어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른쪽에 있는 모음 기호들은 이 발음기로 제외하고는 다 입술을 내밀어 주게 됩니다. 하나씩 해보면, 그러면 이거 우, 어, 어.
오, 오, 오,
어떤데 다 입을 내밀어 주지? 그래서 이 오른쪽에 있는 애들은 입술을 내밀어 준 애들. 아, 여기 있을수록 다 평평한 애들이고 오른쪽 갈수록 입술을 내밀어 준 동그란 애들. 이해, 이해했나 없네.
음,
음, 음. 자, 그리고 자, 이번엔 세 번째, 혀가 어디에 있어야 하는지인데, 자, 보면 사각도 안에 발음기호의 위치가 혀의 최고점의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사각도가 내 입안에 있다고 생각하면 그 위치 파악하는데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 여기 있는 게 다 혀의 위치라고 생각하면 이게 입안에 있다고 생각하면 이 혀가 어디로 가야 될지 예측이 되는 거지.
아,
자, 앞에 있는 요거랑 비교해보면 이건 어떻게 발음하지? 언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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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 에, 에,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그리고 어, 어, 다시 에, 어.
어, 에, 오, 음, 이렇게, 응, 응, 음,
혀가 이동하는 게 느껴지지? 갑자기 뒤가 좀 올라오고 뒤로 갈수록. 어. 그래서 이게 혀 최고 위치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래서 이 사각도 안에 있는 발음기호 위치가 사각도가 입안에 있다고 생각하면 그 위치가 혀의 가장 높은 부분이 있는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교해 보시면 에, 어, 혀 위치가 이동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해됐지? 음, 음.
음, 음.
자, 마지막으로 길게 발음하는지 짧게 발음하는지 이 사각도의 가에 위치한 이런 것들이 옆으로 쭉 늘어나고 입술을 쭉 내밀어주고 크게 쭉 벌려주는 이런 것들이 음도 쭉 늘어나서 길게 발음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우, 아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에 위치한 애들 길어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알겠지? 이, 우, 아, 어. 턱도 쭉 벌려주고 입술 쭉 벌려주고 입술 쭉 내밀어주고 음도 쭉 늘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표적으로 장단이 차이나는 모음을 비교를 해보면 이,
이, 에,
에, 오,
오, 오,
어, 어. 장단 차이 확실히 나지?
응, 응,
음. 자, 이렇게 오늘 모음 사각도로 간단하게 모음에 대해서 쭉 정리를 다시 해봤는데, 보면 제가 영상에서 턱을 좀 더 벌려줘야 되고 턱을 좀 더 많이 벌려줘야 되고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 정도 차이를 이 사각도를 통해서 다른 발음기랑 비교해서 정리하면 아, 이거보다 좀 더 벌려주면 되는구나, 이해가 좀 더 쉬울 것 같아요. 어. 자, 이렇게 모음 아홉 가지를 다 정리해봤습니다. 어, 오늘 여기까지 할까?
음.
음. 그럼 저희는 다음에 이중 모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봅시다.
다음에 봅시다.